안녕하세요. 네, 요일 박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월요일, 월요일, 짝, 짝, 화요일, 화요일, 짝, 짝, 수요일, 수요일, 짝, 짝, 목요일, 목요일, 짝, 짝, 금요일, 금요일, 짝, 짝, 토요일, 토요일, 짝, 짝, 일요일, 일요일, 짝, 짝, 월요일, 짝, 화요일, 짝, 수요일, 짝, 목요일, 짝, 금요일, 짝, 토요일, 짝, 일요일, 짝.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짝, 짝, 짝.